음주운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면허정지 기간 기준은 합리적인가요? 판결문에서 적용된 면허정지 기간과 도로교통법상의 기본 정지기간 및 가중기준을 먼저 확인하고 법원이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 사고 유무, 구호 조치 이행 등을 면허정지 기간 산정 근거로 제시했는지 검토해야 하며 대법원 양형 지침 및 유사 판례에서 권고하는 정지 기간과의 차이를 비교하여 일관성 여부를 평가하고 기준이 과도하거나 미흡하다면 항소를 통해 상급심에 기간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음주 측정 오차 가능성 안전교육 이수 증명서 반성문을 보강 제출해 기간 완화를 주장하고 피해자 측은 사고 피해 규모 의료기록 위자료 산정 자료를 보강 제출해 엄정한 기간 적용을 촉구함으로써 공정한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 음주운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면허정지 기간 기준은 합리적인가요?